예, 반갑습니다. 파슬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계정 평가라는 아주 처음 해보고 그냥 신박한 콘텐츠를 가져왔어요. 사실 신박하진 않거든요. 예, 어쨌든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저 지금 이 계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거든요. 그래서 뭐 진짜로 그냥 날 것의 반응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. 이 계정이 얼마나 좋고 나쁜지, 만약 나쁘다면 어떻게 바꿔나가야 될지 제가 한번 상세히 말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유저 랭크 사천육백, 뭐 사천칠백이죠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뭐 이벤트도 어, 웬만하면 다 깨신 것 같아요. 음, 나머지는 어려워서 못 깨신 것 같아요. 음, 가장 중요한 실레전드는 무려 삼 장까지 깨셨어요. 뭐 구레전드는 초반에 좀 이성하다 마신 것 같은데, 네, 맞죠? 이성 좀 하시다 말았네요. 레전드 스토리는 손볼 거 없이 잘하시고 계십니다. 우와! 다만 구레전드 이성은 조금만 더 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뭐 스토리는 다 미셨겠죠? 오, 쉣! 뭐야, 우주편 삼 장을 안 깨셨어요. 반도 안 미셨어요. 우주편 삼 장은 좀 깨셔야 될 것 같고,
어, 보물이랑 좀비를 좀만 더 완벽하게 해놓으면 완벽한 계정이 될 것 같아요. 좀 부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
자, 이제 계정 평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울트라 슈퍼레어인데, 그러면 이 울트라 슈퍼레어 여덟 개로 모든 걸 다 하셨다는 건데, 아, 개인적으로 울, 울고축이나 하고축을 좀 노리거나 우라고축을 그냥 존버해가지고 블루 아이즈를 얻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다이너마이트 군단 확보, 가짜 확보 이런 거 노려도 괜찮고요. 지금 제가 보니까 통조림이 천백 개예요. 그래서 아마 조금 탕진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아, 앞으로는 확보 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일단 계정 평가는 이쯤 하면 다 한 것 같고요. 어, 좀비랑 보물 모으시고 울트라 슈퍼레어를 좀 존버를 한다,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 계정 다른 분들도 받고 계시니 이 이메일로 이제 지금 문의 주시면 제가 한번 뽑아서 연락드리면 저랑 계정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.